야, 게저 그런 거좀 잘했는데, 옛날에. 막타뷸라의 늑대 이런 거 있잖아요. 워크 요즘에. 타넥이나막 옛날에 막 데스노트 막 이런 거 있고 했는데, 그런 거좀 잘했었는데. 근데 그것도 나이가 좀 어릴 때니까 그냥 좀 했지. 지금 그거 하라고 하면은 못할 거 같아. 채팅이나 그런 걸로 하기 조금 뭔가 아픈가. 차라리 보드 게임만 같은 데서 뱅 같은 건 하겠는데. <놀람> 아저 아이디 비도님이었어요. 몰랐네. 아이디 하나만 키워요. 왜 이렇게 많이 키워. 분이에요. <laughs> 저보다 적으시네요. 맞아요. 음. 아, 랭킹 너무 높아서 그래요. 천천히해요, 천천히. 저처럼 시즌 한 바뀌고 한 열흘 동안은 그냥 쉬다가. 여러분 음. 음. 제가 11월 첫째 주에는 방송을 못 합니다. WCG 때문에 잠실 쪽에 있을 예정이어서 잠실 쪽에 계시면 연락주세요. 저할거 없거든요. 저랑 같이 가실? 롯데월드 가실아 원래 SS애들하고 롯데월드를 갔어야 되는데 혼자 호텔에서 넷플릭스나 보고 있어야 되네 망고 아이 야야 그런거에 터지겠니? 어! t h 그리고 일부 하나 열려나 가지고 하나 열려나 둘하 얘를 얼로 움직여야 잘움직였다는 말을 했으니까. 어. 미리 습과 대화 한번 할까? 잠깐만, 심시티 잘못했잖아 한번더원몰 타임? 이러면 나무 부족해가지고 못하는데 탈론 뭐 상관없어요 뭐 e 레도 하나 사지 뭐 나열 하면 뭔가 너무 긴장감이 없는 느낌이 들더라난 종족 하면 긴장감이 좀 넘치는데, 딱 잡고 들어가지 야 <목소리도> 아니 그런 영웅 하시면 어 n o w what to come. I don't know. I don't k n My core has come. none, none answered. Your blood is my last. Your life is mine. Thirst, I I to... uh... When I am ready to trust. At last, the time has come. My blade thirsts. Mm. 처음 초에서 그런지 너무 긴장감이 없다. 상위 랭커를 만나야죠. 느낌이 있는데 느낌이 안타 When I'm the ready to track. Oh. I'm Unleash my strength. My tests. Quickly,